안녕하세요, 하리하리입니다. 오늘은 한국무역협회 자소서 문항 해설을 하려고 방송을 켰고요. 30일 마감이니까 여러분들 영상 컨텐츠를 보시고 자소서 작업을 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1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무역협회에 지원하게 된 이유를 세 가지를 제시를 하고 협회 입사를 위해 지식과 경험 두 가지 측면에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문항이죠. 일단 이건 지원동기 문항입니다. 회사나 업계가 A라는 특징을 갖고 있고 여러분도 A라는 특징을 갖고 있어서 우리는 천생연분, 이게 기본적으로 지원 동기인데요. 일단은 이 무역협회는 협회라서 공기업은 아니지만 공기업의 성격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제 코트라나 이제 관련돼서 무역 역할을 하는, 그러니까 한국의 그런 중소기업 제품들이 이제 세계 시장에 나아가는데 도움이 되는 역할을 하는 여러 공기업 및 기관, 협회들과의 비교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 안에서 무역협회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아마 이제 회원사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이제 역할을 하는 게 협회죠. 어쨌든 회사의 지원 동기는 회사를 선택한 기준으로 치환이 가능합니다. 입사하게 되면 가장 높은 확률로 24시간 중에 제일 오랜 시간을 회사, 여러분들이 지원하게 될 이 키타에 머물 텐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중요한 선택의 순간마다 고른 기준과도 저는 일맥상통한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왔던 주요한 삶들의 기준과 이유들을 조합해보면 특정한 공통점이 보이고 이걸 일반화, 추상화시키면 여러분들만의 기준이 됩니다. 이 기준에 입각해서 KITA 협회 행보를 지켜봐야 돼요. 이제 키타에 대한 주요 이슈는 제 마지막 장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자 스스로에 대한 분석을 또 하는 게 중요한데, 지원 동기는 이제 1번, 즉 지원 동기는 보통 자소서의 대표 얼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원자들의 커리어를 두루 훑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특정 경험에 입각해서 경험만 딱 쓴다는 것보다는 저는 훑어주는 게 중요한데, 무역 관련 전공이나 국제무역사 자격증이나 그런 걸 취득했다거나 아니면 이 협회에서 인턴을 했다거나, 코트라 인턴도 중요한 연결고리가 될 수는 있겠죠. 그죠? 그런 특정 경험이 있다면 그거를 지원 동기에 써도 돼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또 뭐냐면, 여기는 다른 문항도 그렇지만 세 가지, 두 가지 이런 걸 좋아해요. 특정 한 가지 스토리보다는 800자 안에 세 가지, 두 가지 다 쓰는 게 사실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시키는 대로 세 가지를 무조건 써야 됩니다. 간혹 세 가지가 없다고 두 가지만 써도 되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계세요. 실제로. 안 됩니다. 세 가지를 제시하면 세 가지만 쓰세요. 제발 시키는 대로 하시길 바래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보면은 보통 지원하게 된 이유 따로 쓰고 지식과 경험 두 가지 측면에서 입사를 위해 준비한 거 따로 쓰는 게 보통의 문항의 맥락인데 여기는 둘을 합쳤어요. 그러니까 이 안에 800자를 다 쓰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그죠? 그리고 또 보면 지식과 경험을 모두 역량에 대한 고찰로 보는 게 좋아요. 역량에 대한 설명도 바로 뒤에 제가 이어서 해드리려고 하고요. 800자밖에 안 되기 때문에 800자 안에 세 가지 쓰고 두 가지 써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한정된 글자 수, 제한된 글자 수 안에 내용을 다 넣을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이 꼭 반드시 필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지원동기, 회사에 대한 선택 기준을 풀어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스스로에 대한 기준을 정립하는 게 중요한데, 매번 제가 주요 자료 때마다 공유하는, 보여드리는 사진인데 여러분들의 특징을 나타내는 단어가 뭔지가 중요해요. 리더십, 책임감, 꼼꼼함 이런 단어들 여러분들 자주 쓰는 단어들이죠. 근데 그 단어들이 여러분들의 삶 안에서 어떻게 재해석되는지가 또 중요합니다. 리더십 같은 경우는 솔선수범하는, 희생하는 리더십, 카리스마를 발휘하는 리더십, 소통하는 리더십 등등이 있고, 뭐 책임감 같은 경우도 선천적인 책임감이 있을 수도 있고 후천적인 책임감이 있을 수도 있죠. 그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특징들을 여러분들의 삶 안에 끼워 넣으면서 그 특징들이 어떻게, 그 단어들이 어떻게 해석되는지를 꼭 구체적인 의미를 재도출하는 게 포인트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에 대한 분석이 되고 그 분석된 여러분들을 기반으로 회사와의 공통점을 찾아낼 수 있게 되겠죠. 그죠? 아까 제가 대충 역량에 대한 설명드렸죠. 지식과 기술. 역량이라고 하는 거는 모모력, 능력을 붙였을 때 말이 되는지. 공기업 직무기술서를 들여다보면 보통 역량이라는 거는 지식과 기술, 태도로 나눠져 있어요. 물론 이 태도 필요 없는 건 아니지만 적극성이나 열정이나 배려 같은 이 태도는 사실 저는 모든 직장인들이 다 갖춰야 될 윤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역량이라는 걸 물어보면 여기서 나온 것처럼 지식이나 기술, 뭐 물론 KITA에서는 지금 1-2를 경험이라고 표현했지만 지식이나 경험, 기술에 더 초점 맞춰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결국 또 차별화가 중요해요. 꼼꼼함이라고 하면 내가 가진 꼼꼼함이 다른 사람들의 꼼꼼함과 어떻게 다른지, 여러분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직무, 업무에 그 꼼꼼함을 어떻게 활용할지, 분석 능력이라는 것도 보면은 시장이나 고객 등에 따라서 미시적인 분석력을 발휘하냐 아니면 전체적인 매크로를 분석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냐, 이에 따라 또 다르고, 데이터 분석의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잘 쓰는 툴이 뭔지 프로그램이 뭔지에 따라서 데이터 분석력이라는 그 여러분들의 장점, 강점도 각자만의 고유화된 정의로 재해석이 될 수 있죠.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소통 같은 것도 조율한 소통이냐, 수치 및 데이터에 근거한 소통이냐, 뭐 솔루션을 제시한 소통이냐에 따라 다르고, 책임감도 뭐 후천적이라면 개인주의자였던 내가 어떤 계기로 나보다 내가 속한 조직이나 내 동료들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 바뀌게 됐는지, 그리고 여기에 좀 더 첨언을 하자면 보통 이렇게 후천적인 역량을 갖게 된 사람이면 그거를 이제 뒤늦게 나의 그 역량을 장착시키기 위해서 더 피나는 노력이 필요할 텐데 그 노력 과정에 대해서 궁금해할 수도 있겠죠. 그죠? 이번 문항입니다. 본인이 살아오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세 가지를 소개하고 각각의 순간들이 본인의 인생에서 어떤 의미를 지니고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문항대로 해야 돼요. 어떤 의미도 써야 되고 어떤 영향도 써야 돼요. 그죠? 1번 풀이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문항에서 세 가지를 언급했으니까 세 가지를 써야 돼요. 그러니까 매번 말씀드리지만 문항 분량 디자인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왜 그 세 가지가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인지 이유를 언급해야겠죠. 가장이란 최상급은 그게 쉽사리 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세 가지가 본인을 만드는 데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도 써야 돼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거는 일종의 성장과정 문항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본인의 인생이라는 건 결국 현재의 내가 되기까지의 과정 혹은 여정이고, 현재의 나라고 하는 것은 키타에서 일하면서 지원 직무 담당자로서 월급 받은 것 이상의 값어치를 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는 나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죠? 이제 이게 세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이렇게 여러 개를 나눠서 쓰게 되면 당연히 나오는 질문이 있어요. 소재 똑같아도 되냐? 저는 매번 말씀드리지만 같은 소재가 반복되어도 상관없다고 봐요. 다만 같은 소재라고 하더라도 그 소재가 어떤 단편적인 에피소드에만 그치는 게 아니고 보통 이제 몇 달에 걸친 뭐 연구나 활동이면 어떤 순간에 있었던 다양한 세부 에피소드들이 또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걸 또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주로 쓰려고 하는 여러분들의 대표 카드가 될 특정 성과를 낸 소재가 의미나 해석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다시 말하지만 소재 중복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잠깐 여기서 다시 한번 대전제 말씀드리지만 키타에서 본인이 일반직, 그중 특정 업무, 세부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그 직원으로서 업무를 할 준비가 돼 있는지를 보는 것이 이 자소서 모든 문항의 대전제라고 다시금 설명드립니다. 아셨죠? 3번 문항입니다. 타인과 소통 및 협업을 하면서 본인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꼈던 부분 두 가지를 실제 사례를 들어 설명하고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돼 있죠? 그죠? 여기도 보면 소통 및 협업이에요. 그러니까 소통과 협업을 모두 포괄하는 내용이어야 됩니다. 그쵸? 소통 및 협업을 한 에피소드는 이제 한 가지.
한 가지를 쓰는데 그 한 가지에서 부족하다고 느낀 점 두 가지를 쓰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사례도 두 가지, 부족하다고 느낀 부분 두 가지까지 쓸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분량적으로 조금 좀 빡셀 것 같아요, 사실은. 중요한 건 근데 이제 그 두 가지를 왜 본인이 스스로가 부족하다고 느꼈는지, 그거를 그 사례 당시에 느꼈을 수도 있고, 나중에 돌아봤을 때 아, 이게 내가 알고 보니까 부족한 거였구나 이렇게 느꼈을 수도 있고, 그쵸? 근데 그 부족한 부분을 내가 보완하지 않는다면 추후에 KITA에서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이게 어떻게 걸림돌이 될지에 대한 고민을 해줘야 돼요. 그쵸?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사실 뒷부분이에요. 내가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 해왔던 노력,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단점이나 약점을 쓰는 파트에서도 그것 자체를 언급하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간혹 또 여러분들이 그런 걸 물어보는데 제가 쓰는 단점이나 약점이 크리티컬하거나 치명적이지 않을까요? 회사에서 안 궁금해요. 치명적이더라도 괜찮아요. 근데 단점이나 약점이 없는 사람은 없거든요. 근데 다만 그런 단점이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노력을 해오고 있는지가 100만 배 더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부족한 점을 내가 보완하고 있고 보완된 내가 KITA에서 유사한 상황의 소통과 협업을 할 때 이 부족한 부분이 보완돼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소통 및 협업을 끌고 가고 어떤 식으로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것이 3번 문항의 포인트겠죠. 그죠? 4번 갑시다. 한국무역협회에 입사하게 된다면 어떤 직무를 맡아서 무역업계를 지원하고 싶은지 본인의 강점 3가지 들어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향후 10년 후 협회에서 어떤 직원으로 성장하고 싶은지 본인의 희망 커리어 플랜을 기술해 주십시오 라고 나와 있죠. 그죠? 이 문항도 보면 두 개의 소질문을 섞어놨어요. 강점 3가지, 그리고 그러니까 그 강점 3가지를 토대로 어떤 업무를 맡고 싶은지, 그리고 10년 후 협회에서 어떤 직원 성장하고 싶은지 두 가지가 다 나와 있죠. 그죠? 그리고 일반직 안에서 어떤 직무나 어떤 업무를 맡고 싶은지는 유튜브에 KITA 직무 소개 영상이 분명히 나와 있어요. 저도 그거를 다 찾아서 제 블로그 4번 예시 올려놨거든요. 이거는 제가 댓글로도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각 강점이 여러분들이 지원하려는 직무, 업무를 수행하는데 어떤 도움이 될지고요. 결국 이제 역량이 결국 그 강점이라 보시면 돼요. 아까 제가 1번 문항 해설하면서 역량에 대해 설명을 간략하게 드렸죠. 그죠? 주요 업무는 보면은 무역협회 그 유튜브 보니까 크게 7가지예요. 무역교육, 마케팅, 국제협력, 스타트업, 회원지원, 자산경영, 연구 업무. 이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라 보시면 돼요. 참고로 그 무역교육이 보니까 국제무역사 주관을 하는 그런 파트더라고요.
다음에 이제 입사 후 포부입니다. 그러니까 KITA나 대한민국 무역, 대한민국 경제의 10년 후의 미래를 우리가 예측을 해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의 스타일대로. 그리고 이들이 세워둔 당연히 그 비전이나 미래는 긍정적인 희망차겠죠. 설마 인구 절벽 얘기하면서 대한민국은 미래가 없습니다, 이런 얘기를 설마 향후 10년 후의 미래로 대한민국을 설정하겠어요? 그쵸? 미쳤다고? 근데 그런 비전을 실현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해줘야 돼요. 즉, 이들이 설정해 놓은 대한민국 무역업계, 무역협회가 설정해 놓은 비전을 달성하는 데 있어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하면서 거기에 기여할 수 있을지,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문항의 앞단에 쓸 강점 세 가지 있죠? 그 강점을 결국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커리어 플랜이겠죠? 그죠? 그렇게 하면서 내가 역량을 더 점진적으로 디벨롭 시켜서 여기 협회 및 대한민국 무역 및 대한민국 경제가 설정해 놓은 미래에 더 빨리 다다를 수 있어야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추가적으로 이 과정에서 희망 커리어 플랜을 만드는 과정에서 아까도 말했지만 3번에도 써 있었지만 부족한 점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걸 어떻게 개선할지도 사실 입사법에 써야 될 제너럴한 가이드라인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분량상 강점 세 가지도 써야 되고 커리어 플랜도 써야 되고 그러면 못 쓸 것 같아서 제가 봤을 때 안 써도 된다고 보는데 생각을 해줄 필요는 있어요. 그쵸? 면접에서 물어볼 수 있기 때문이죠. 이거는 그 대한민국 그 한국무역협회 신입지원 채용 안내 유튜브 썸네일 그대로 가져왔고요. 이 영상이 있으니까 뭐 여기서 제가 시간상 여러분들과 영상을 같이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죠? 마지막으로 이슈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대한민국 무역 적자 계속 지속되고 있어요. 그래서 반도체나 2차전지, 2차전지도 아직은 덜 여물었지만 바이오나 컨텐츠 수출에 대한 지원 강화를 천명한 상태예요. 그리고 KITA 같은 경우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손잡고 무역 인재를 양성 추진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원할 직무에 맞춰서 무역 인재, 대한민국 무역 인재의 조건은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그죠? 세 번째 매크로 이슈는 중국의 경기 침체예요. 이제 그동안 중국에 수출해서 중간재를 수출해서 먹고 살아오던 우리나라의 근본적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실제로 현대차나 삼성전자 갤럭시 같은 경우는 중국 내 점유율이 거의 1%예요. 사실상 그 10억 인구의 중국을 버렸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현재도 미국이나 유럽 등으로 기존에는 선진국으로 여겨졌던 수출 대상국으로 이제 시장의 변화가 일어난 상태예요. 그 다음 디지털 기술과 미래 무역의 만남에 대한 고민이나 고찰도 필요합니다. 실제로 보면은 이번에 사우디에서 방문을 해서 네이버에 가서 디지털 기술, 코리아 디지털 기술 very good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디지털 무역에 대한 고민도 필요한 시점이고, 그 다음 얼마 전에 한미일 정상회담 했죠. 미일 등과의 돈독한 관계 형성이 이제 중요한 이슈가 되었고, 그러니까 탈중국을 선언했기 때문에 인도나 동남아 등 새롭게 떠오르는 국가들과 스킨십도 중요하죠. 그죠?
저는 마지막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무역을 떠나서 경제 역시도 국제 정세와 직접적 연관성을 지녀요. 경제 위에 정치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무역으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로서는 그냥 단순한 협회 고민만 할 게 아니고 매크로, 마이크로를 다 아우르는 우리나라 글로벌 전체에 대한 고민을 해주는 것이 무역협회 지원하는 분들로서 당연히 해줘야 될 그런 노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국무역협회 자소서 문항 분석과 간단한 이슈 정리를 마쳤고요. 여러분들이 자소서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저의 컨텐츠가 여러모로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영상 여기까지고요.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